오늘 우리는 머리카락보다도 작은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류는 참 쓸데없이 세계에서 가장 작은 물체들을 만들어 왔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작은 티비, 게임보이, 비행기, 핸드폰도 있는데 종이 비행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도전해볼 종이의 사이즈는 기네스 기록이 사 밀리미터의 종이 비행기를 접었다고 해서 저희는 삼 밀리미터 종이 비행기 도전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성공하지 못하면 엄청난 벌칙이 기다리고 있죠. 우리가 흔히 접는 종이는 에이포 사이즈인데요. 기네스 기록을 깨기 위해서 무려 에이 십육이라는 기괴한 사이즈의 종이가 필요합니다. 종이 비행기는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정확한 접기 기술과 공기역학적 설계가 필요하죠. 종이 비행기 종류는 정말 수백, 수천 가지나 있지만 그 중에 우리가 채택할 종이 비행기는 바로 기본 삼각형 비행기, 그리고 가장 안정적인 성능을 내는 우리 배꼽 비행기를 채택하겠습니다. 제가 벌칙을 당하지 않으려면 이걸 세 번 안에 성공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시도는 최대한 작은 종이 비행기를 손으로 한번 접어보는데요. 아, 그런데 들 수가 없습니다. 아, 바닥에 붙은 종이 드는 것부터가 문제고요. 야, 너무 작습니다. 너무 작아서 아예 접을 수가 없는 수준입니다. 결국 포기 선언했습니다. 첫 번째 시도 실패입니다. 두 번째 도전은 초정밀 핀셋과 그리고 현미경을 이용해 아주 정교하게 접어보겠습니다. 승훈 선수 이번엔 현미경과 초정밀 핀셋을 동원해서 도전을 하는데요. 아, 절반 접기 성공, 그 다음 삼각형 접기도 아, 어렵게 성공하고요. 아, 그런데 두꺼운 부분 종이가 찢어질 것 같은데요. 아, 위기! 종이가 견디지 못하고 찢어지면서 두 번째 시도도 실패입니다. 두 번째 도전은 너무 두꺼운 종이를 이용해서 실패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도전은
이거 안 된다 했잖아.
마지막 세 번째 도전은 여기 있는 얇은 컨페티 종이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승훈 선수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엔 컨페티 종이를 이용해 접어볼 텐데요. 그 사이즈가 무려 삼 밀리미터입니다. 자, 승훈 선수 접기 시작했습니다. 오, 간신히 절반 접기 성공했습니다. 이야, 육안으로는 도저히 보이지 않는 상황. 이거 미세한 흔들림에도 찢어질 것 같은데요. 아슬아슬합니다. 한쪽 날개, 아, 가까스로 완벽하게 반대편 날개까지 마무리. 세계 최초로 삼 밀리미터 크기의 종이 비행기 완성! 와, 진짜 삼 밀리미터 종이 비행기 제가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얼마나 작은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희가 성공한 세계에서 가장 작은 종이 비행기 얼마나 작은지 사이즈 비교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등장하는 것은 바로 새끼 손가락의 지문입니다. 이야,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그죠? 다음 등장하는 물체는 바로 귀리 쌀입니다. 쌀알보다도 작은 종이 비행기, 엄청나게 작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완성된 초미니 비행기 측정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네스 기록인 사 밀리미터보다 사이즈가 크면은 제 머리 위에 있는 이 밀가루 풍선이 터지게 될 겁니다. 그럼 바로 측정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기 전에 지난 영상 구독 이벤트 당첨자를 바로 발표합니다.
댓글 썼는데 저는 왜 당첨이 안 돼요?
그 이유는 바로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비행기에 성공했을까요? 과연 삼 점 오 밀리미터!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기네스 기록 사 밀리미터보다 작은 삼 점 오 밀리미터 비행기 성공! 성공! 성공!
어, 괜찮아요?